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대전 재활 크리에이터 피카토입니다. 오늘은 어깨 불균형 셀프 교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깨 불균형이 왜 발생하나 알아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양쪽 어깨 근력의 불균형. 인간은 절대로 양쪽 팔을 똑같이 사용할 수 없습니다. 당연히 이 중에 우세한 쪽이 있고 그로 인해 좌우 근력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0.5cm 정도 살짝 높이가 차이가 날 수도 있고 어깨 넓이가 아주 살짝 미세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너무 완벽해지려 하지 마세요. 두 번째, 체형 불균형. 자, 예를 들어서 발 아치 한쪽만 이렇게 무너졌다 칩시다. 여기에 맞춰서 무릎이 안쪽으로 돌아가게 되고 골반이 앞쪽으로 돌아가면서 척추가 휘게 되고 어깨 높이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당장 이 내려간 어깨가 신경 쓰이기 때문에 올라간 어깨를 내리거나 내려간 어깨를 올리려 하는데, 사실 이게 어깨 잘못이 아니라 체형의 문제죠. 이건 그냥 좌우 높이만의 문제가 아니라 풀업이나 벤치프레스 같이 근력 운동을 할 때에도 아주 큰 문제가 됩니다. 자, 벤치프레스를 할 때도 꼭 한쪽 발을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이는 골반에 뒤틀림을 만들게 되고 체형 불균형을 만들게 됩니다. 몸은 뒤틀렸지만 발은 수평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억지로 밀어내게 되면 가슴 근육이 비대칭으로밖에 발달할 수 없습니다. 자, 풀업도 마찬가지. 체형이 뒤틀렸는데 어깨만 강제로 높이를 맞추죠. 이 상태에서 올라가면 등 근육이 짝짝이로 발달될 뿐만 아니라 어깨에도 심각한 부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밀프도 마찬가지, 사레레도 마찬가지. 자, 정리하자면 어깨 자체의 문제보다도 몸 전체의 밸런스의 문제로 인해서 어깨에 불균형이 생기는데, 이 상태에서 근력 운동을 하기 때문에 어깨 비대칭이 더 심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깨 불균형이라 해서 어깨만 따로따로 운동하는 것은 별로 큰 도움이 되지 않고 항상 전신 운동에 어깨 운동을 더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깨 불균형 셀프 교정 운동 하러 가보실까요? 렛츠! 자, 지금 하실 운동의 이름은 세발 자전거 운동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내가 세발 자전거라고 빙의를 하면서 운동을 해주셔야 합니다. 우선 세발 자전거가 되기 전에 네발기기 자세를 먼저 만들어 볼까요? 옆에서 봤을 때 손목과 어깨, 무릎과 고관절 정확하게 수직을 이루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직사각형이 생긴다는 느낌으로 허리가 너무 꺼져도 안 되고 너무 올라와도 안 됩니다. 그냥 저스트 가운데. 자, 이 상태에서 어깨 세팅을 할 건데 어깨 세팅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어깨에 세 가지 힘, 뒤집고 밀고 조이기. 어깨 뒤집기는 어깨를 무작정 아래로만 당기면 이렇게 굽어질 수가 있는데 앞으로 말리지 않게 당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밀기는 날개뼈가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쭉 앞으로 밀어준다. 자, 밀기도 마찬가지로 무작정 강하게 하면 등이 말리게 되는데 이때 말리지 않게 처음 했던 뒤집기 힘을 잘 주고 있어야 합니다. 조이기는 여기 팔꿈치 접히는 부분이 정면을 바라보게 하시면 이 부분에 뭔가 힘이 빡 들어오거든요. 네, 조이기. 자, 이때 조이기를 할 때 손바닥 너무 대충 잡으면 조이기 하는 순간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이렇게 되지 않도록 손바닥을 지면에 강하게 밀착시켜야 합니다. 그 상태에서 조이기, 뒤집고 밀고 조이기, 이 세 가지만 잘하셔도 벌써 어깨에 탄탄함을 느끼실 수 있거든요. 자, 그 상태에서 한 손 들기. 자, 이 한 손 드는 순간 절대로 몸이 움찔거리거나 흔들리는 현상이 발생하면 안 됩니다. 마치 내가 세발 자전거가 됐다는 느낌으로. 자, 세발 자전거 발이 세 개여도 절대 흔들거리지 않죠. 손을 떼는 순간 발이 돌아간다든지 발짝 일으킨다든지 어깨가 처진다든지 궁뎅이가 대각선으로 빠진다든지 절대로 니니 어깨 교정 하나도 안 됩니다. 그대로 움직임 없이 버틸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반대쪽도 한번 들어볼까요? 와우, 대박 사건! 어때요? 양쪽 느낌 완전히 다르죠? 어느 한쪽은 매우 쉽게 되는 반면 반대쪽은 막 흔들리고 유난히 힘든 느낌. 자, 이것이 뭐다? 바로 어깨 불균형이다. 저 같은 경우는 오른쪽이 잘 안 되네요. 잘 되는 쪽 최소 10초씩 3세트, 안 되는 쪽 20초씩 5세트. 언제까지? 언젠가 양쪽 느낌이 비슷해질 그날까지. 자, 앞으로만이 아니라 뒤로도 있다고요. 손을 뒤로 지탱해서 앉아있는 자세를 취해보겠습니다. 어깨를 최대한 아래로 당기고 뒤로 모으고 팔을 조여주세요. 그럼 이렇게 쫙 펴지게 되는데 마치 손바닥으로 바닥을 꾹 누르는 듯한 힘이 발생합니다. 이 상태에서 발바닥도 같이 바닥을 꽉 눌러주세요. 그럼 서로 바닥을 밀어서 엉덩이가 거의 들릴 듯 말 듯한 힘이 발생하거든요. 하지만 엉덩이가 들리지 않을 정도로만 서로 밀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한 손을 들어 올리는 순간 절대로 일이라도 움찔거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일이라도 움찔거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 자, 한쪽 어깨 힘이 안 좋으신 분들은 손을 떼는 순간 다리도 같이 들리면서 넘어질 것 같은 힘이 발생하게 됩니다. 혹은 이렇게 옆으로 움찔하게 되는데 절대로 일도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손만 들어주기. 어우, 배 쪽이랑 어깨 쪽이랑 힘 장난 아니게 들어올 거거든요. 그렇다면 very good. 뭐 불균형이 심하지 않은 분들은 양쪽 별 차이가 없을 테지만 불균형이 심하신 분들은 몸이 돌아가고 막 난리 났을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언젠가 양쪽 느낌이 비슷해지는 그날까지. 잘 되는 쪽 10초씩 3세트, 안 되는 쪽 20초씩 5세트. 뭐 그 밖에도 폼 롤러 위에 누워서 한 다리 들고 한 손으로 덤벨 당기기.
한 발로 덤벨 프레스하기, 한 발로 덤벨 로우하기 까지 하시면 매우 매우 좋습니다. 뭐 저 운동들은 여러분들의 클래스라면 그냥 대충 모양만 알려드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들이라 여기서 제가 자세하게 다루진 않았고요. 혹시나 저 운동들도 너무나 어렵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요청이 많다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자신의 몸 불균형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좀 감이 오시나요? 조금 더 욕심내서 골반 불균형까지 강하게 잡고 싶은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빠바!